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사일 여덟 시 삼십 분 아침 시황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동시호가 보너스 종목 디에스알, 한국경제티비 두 종목입니다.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까지 미리 분할 매수 깔아놓고 장 시작 후 눌림주고 급반등 나올 때 자, 분할 익절하는 초단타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시초가 장초반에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은 디에스알제강, 디티엔씨알, 디티엔씨알오, 와이엠텍, 태림포장, 옵티시스, 성우테크론, 에스티큐브, 와이티엔, 성우하이텍, 비스토스, 아이엠비씨 이 종목들도 시초가 장초반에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들입니다. 열 시까지 매수와 매도로, 매도를 끝내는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슈가 될 내용 top-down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자, 오늘 와이티엔 지분, 지분 매각 기대감 이어지며 미디어 관련된 종목들 롤러코스터 예상됩니다. 대장주는 와이티엔이고요. 차트 추가 반등 자리 종목은 한국경제티비, 아이엠비씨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기업 내용 양호한 종목은 아시아경제, 디지털조선, 에스비에스 콘텐츠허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삼 분기 서프라이즈 실적에 디에스알 그룹주들 롤러코스터 예상되는데, 자, 디에스알, 디에스알제강, 자, 꿀터치 꿀바닥 기업 내용 양호하니까 자, 투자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연일 강세 소식에 자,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 자, 롤러코스터 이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자, 반도체 소재 부품 관련해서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엘티씨, 한솔 아이원스, 에스엔에스텍, 제이엔케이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에프엔에스테크, 엠케이전자, 샘씨엔에스, 덕산테코피아, 디엔에프 보시면 됩니다. 자, 반도체 장비 관련해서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에이팩트, 네온테크, 아스플로, 지에스티, 프로텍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기업 내용 양호한 종목은 인터플렉스, 피에스케이홀딩스, 에이피시스템, 엘오티베쿰, 레페스아크, 유니셈, 성우테크론, 소플러스 글로벌, 케이씨텍 보시면 됩니다. 자, 꿀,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종목 중에 추가 반등 자리 종목은 에스엔에스텍, 텔레칩스, 아진에스텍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레페스아크, 디아이, 테크윙, 시그네틱스, 어부어부 반도체, 에디테크놀로지, 엘비로셈 보시면 됩니다. 자, 녹색 종목들은 예, 장기 투자도 가능한 종목들이니까 눌림 줄 때 분할 줍줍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전일 이슈, 이슈가 지난주 금요일 이슈가 됐던 종목들 자, bottom-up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필라데, 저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 자, 반도체 지수 지난주에도 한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 마감을 해서 자, 오늘 강세 예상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자, 분할 줍줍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증시 급등 속에 자, 에이비씨피 매입 확대 추진 소식에 자, 증권주들도 바닥에서 반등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추가 반등 자리 종목 키움증권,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신영증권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한양증권, 이베스트 투자증권, 현대차증권, 유지투자, 유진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 코리아에셋증권. 예, 가로 안에 있는 종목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이니까 자, 저 종목들로 눌림 줄 때 분할 줍줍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자동차 업종 주가 낙폭 과대 분석에 자, 자동차 부품 관련된 종목들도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영화테크, 구영테크, 화신, 엠브이에이치코리아, 대원화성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삼원강재, 인지컨트롤스, 두월, 성창오토텍, 나라엠앤디, 네오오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 방한 기대감 이어지면서 자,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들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도화엔지니어링, 현대건설, 에스엔티에너지, 비엠티, 이브이수성, 인디에프, 제이엔케이 히터 보시면 되고요. 자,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은 에스엠라이프 디자인하고 다스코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옴시티 건설을 위한 자, 파이브지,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자, 다양한 분야 협력 기대감 이어지면서 자, 관련주들 강세 흐름 보였는데, 파이브지 통신장비 관련해서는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에프알텍, 이스페타시스, 우리넷, 나무기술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알에프텍, 솔리드, 피아이 첨단소재, 이노와이어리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관련한 종목 중에서는 추가 반등 자리 종목 핀텔, 로보로보, 유일로보틱스, 러셀, 에브리봇, 에스피시스템스, 엑셈, 로보스타, 로보티즈 보시면 되고요. 자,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은 고영, 한국전자인증, 미래컴퍼니, 셀바스 에이아이, 가온미디어 보시면 됩니다. 자, 사물인터넷 관련해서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유비쿼스, K사인, 두산 테스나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효성 아이티엑스 보시면 됩니다. 자, 녹색 종목들, 예, 관심 종목에 꼭 넣어 놓으시고, 자, 펀더멘탈 요인하고 테크니컬 요인 한 번씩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수주 소식에, 자, 조선주들하고 조선기자재 관련된 종목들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화인베스틸, 동방선기, 태웅, 인화정공, 케이프, 동성화인텍, 삼영엠텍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케이에스피, 오리엔탈정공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수원 폴란드 신규 원전 부지 적합성 확인 소식에, 자, 원전주들도 지난 금요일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자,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제일테크노스, 일진파워, 에스엔티에너지, 태웅, 한양이엔지, 삼영엠텍, 우리기술, 한신기계, 일진파워, 금화피에스씨, 에이치알에스 보시면 됩니다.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은 현대건설, 디엘이엔씨, 대창스틸, 광명전기, 에너토크, 대우건설, 수산인더스트리, 디티엔씨 보시면 됩니다. 자, 중국이, 예, 제로 코로나 정책 완화한다는 소식 나오면서, 자, 화장품하고 영해, 여행, 항공, 카지노, 면세점, 호텔 관련된 종목들, 자, 강세 흐름 보였습니다. 패션 의류 관련된 종목들도, 자, 강세 흐름 보였는데, 화장품 관련해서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코스메카 코리아, 아우딘 퓨처스, 실리콘투 보시면 되고요. 자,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선진 큐티사이언스, 한국콜마홀딩스, 코리아나, 클리오, 펌텍코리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행, 항공, 카지노 관련된 종목들 추가 반등 자리 종목 베뉴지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그레디언트, 레드캡투어, 세종, 세중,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 아이디티 보시면 됩니다. 자, 패션 의류 관련해서는 추가 반등 자리 종목 윙스팟, 패션 플랫폼, S, 에스티오 보시면 되고요. 꿀터치 꿀바닥 자리 종목 크리스 에프엔씨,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 호전실업, 투팍스코리아, 티비에이치 글로벌, 코데즈 컴바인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국 알리페이 제휴, 제휴 소식하고 삼 분기 호실적에 카카오 그룹주들, 예, 강세 흐름 보였는데, 자, 카카오 그룹주들 바닥에서, 예, 급반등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자, 대부분 바닥에 있습니다. 자, 눌림 줄 때 계속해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눌림 줄 때마다 분할 줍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난주 금요일에 글로벌 증시, 자, 강세 마감을 했는데, 자, 장막판에 나스닥이 예, 기술주 위주로 특히 반도체 관련된 종목 위주로 급반등이 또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 예, 차익 매부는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낙폭과대 실적주들, 예, 그리고 소외되었던 소외 종목들이 자, 키높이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미 급등한 종목들 말고 자, 바닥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자, 눌림 줄 때 분할 줍줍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 즐거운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